자, 들어오시면 되면 제가 전구는 다 갈아드려요. <laughs> 네. 자, 반갑습니다. 집프로TV 윤프로입니다. 파주 야당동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동으로 돼 있고, 여기가 어디냐? 우리 영상에서 많이 보셨을 집입니다.
네. 오.
풀옵션을 다 드리는 복층 세대. 그 현장의 외관을 한번 제가 보여드리는 건데요.
맞습니다. 네.
왜 보여드리냐면요, 이 주차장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그렇죠.
이렇게 필로티엔 자주식으로 전체 백 퍼센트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지금 남아있는 게 복층 두 세대랑 기준층 한 세대가 남아있죠. 근데 기준층 같은 경우는 삼억 초반대 오실 수 있고요.
네. 맞아요.
복층 같은 경우는 삼억 후반대. 제가 우리 실내 영상 찍을 때 가격 다 풀어놨으니까요. 실내 영상 보시면 정확하게 얼마인지 나오실 겁니다. 자, 옵션 간단히 설명드리면 육십오 인치 티비, 워시타워, 삼 단 비스포크 냉장고, 식기세척기, 도마살균기까지 다 들어가 있죠.
그렇죠.
근데 티비는 또 벽걸이로 돼 있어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벽걸이 명도 굳은 현장이고요.
그렇죠.
자, 복층 찾으시는데 분양가 저렴하신 분들, 그리고 실입주금 저렴한 거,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 많죠. 네, 여기도 계약이 다 됐다가 대출 때문에 해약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실입주금은 오천 정도 있으시면 되고요. 뭐 기대출이 있으면 안 돼요. 요즘 대출이.
그렇죠. <laughs> 맞아요.
예, 기대출, 자동차 대출도 기대출로 봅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대출이 없어요 라고 하면, 예, 신용대출이 당연히 있으면 안 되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자동차 대출도 없으시는 분에 한해서 실입주금 오천 정도 미만이시면은 이 집을 전액 담보로 가실 수가 있다. 그렇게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예.
맞
근데 기대출이 조금 있으셔도요, 내가 연봉이 높다 하면 또 가능한 부분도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런 또 방법이 있습니다.
예, 디에스알로 보는 거니까.
그쵸.
예. 근데 이런 거 잘 안 푸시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다 무입 무입 하시더라고 보니까. 예, 근데 사실상 무입은 어려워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러셔서요, 잘하는 사람한테 상담 한번 받아보세요.
맞습니다.
예, 뭐 전체 무입 무입. 그러니까 좀 그래요, 저는 요즘 보면.
아, 맞아요.
<laughs> 네, 그럼 맘 상하지 마시고요.
진짜 가슴 아픕니다. 네.
처음부터 저랑 상담을 해보시면은 제가 정확하게 무입이 되는 현장은 무입이라고 정확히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죠.
실입주금을 신용대출을 태워서, 네, 뭐 이런 식으로 무입을 만든다든지, 예, 요렇게가 많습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런 거는 알고 계세요.
그렇죠.
예.
<laughs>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요, 저한테 그런 전화가 너무 많이 와요.
그럼요.
예.
맞아요.
다른 데는 무입이라고 했는데 가보니까 신용대출 태워야 되고 뭐 이렇게 얘기를 저한테 막 하소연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제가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진짜 무입 조건은 힘들어요. 예, 거의 뭐 열 명 중에 한두 명 되실까 말까?
그렇죠.
예, 요 정도 되니까 확률이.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한테 상담 먼저 받아보시면은요, 신용대출이 조금 가능하신 분들은 신용대출 태우셔서, 예, 실입주금이 없으신 분들은 그렇게 가셔도 되고요.
네.
애초에 무입으로 오실 분들은, 예, 또 조건이 맞으면 무입으로 오실 수 있는 거니까, 자, 그거는 상담 받아보시면 아시겠죠?
그럼요.
요렇게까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요거 몇 세대 없죠? 두 세대 남았죠?
그렇죠. 맞아요.
예. 근데 두 세대가 가격 차이가 천만 원 차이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오셔갖고 보신 다음에 마음에 드는 거 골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야당역 도보 팔 분밖에 안 걸려요.
와, 역세권.
그리고 걸어, 그것도 걸어서.
아, 걸어서.
네, 걸어서 팔 분밖에 안 걸리니까 지하철역 가는 것도 좋고요. 야당역 나가시면은 없는 거 없죠. 뭐 대형마트부터 해서 식자재 마트, 그죠?
다 있죠. 네.
그러니까 인프라 걱정하지 마시고 인프라하고 집 보러 가시죠.
자, 보러 가겠습니다.
자, 전실 넓죠?
넓어요.
그리고 이쪽에 양옆으로 이렇게 신발장, 이쪽은 전실 거울 스타일로 준비가 돼 있죠. 그 다음에 스윙도어 방식의 중문까지 설치가 돼 있습니다. 들어와 보십시오.
네.
자, 이 집이 일단 장점이 있죠.
네.
멋진 view, 그리고 풀옵션, 그리고 폴리싱 타일, 그리고 그냥 도심과 city view의 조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맞아요.
예, 집이 상당히 괜찮아요. 자, 근데 여기 이 집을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네.
그 뭐 다른 채널이나 뭐 저희 채널 보시더라도 약간 오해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릴게요.
네.
지금 이 보시는 이 현장 같은 경우는요, 제가 다 공개합니다.
네.
삼억 구천구백이에요.
아.
삼억 구천구백.
네.
그리고요, 여기서 옵션이 빠진 집이 있어요.
네.
옵션이 조금 세 개 정도 빠지는 집이 있거든요.
네.
그거는 삼억 팔천구백입니다. 예, 그러니까 분양가가 삼억 팔천구백짜리가 있고 삼억 구천구백짜리가 있어요.
어.
근데 실입은 동일해요.
네.
오천 정도면 다 들어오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건 건 오해하지 마시고 제가 분양가까지 정확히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당연히 저희가 어차피 이제 몇 세대 안 남았잖아요.
근데. 그렇죠.
실장님이랑도 제가 조금 전에 얘기를 많이 했고, 자, 할인을 더 해드릴 거예요. 이 원분양가에서. 예, 계약을 하신다고 하면은 제가 할인을 더 해드릴 겁니다.
원분양가에서. 네. 어, 좋습니다.
원분양가에서. 그러니까 삼억 구천구백에서도 할인을 해드릴 거고 삼억 팔천구백짜리 가셔도 할인을 해드릴 거예요, 제가.
네.
그러니까 삼억 중후반대 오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삼억 중후반입니다.
맞아요.
원분양가는 삼억 구천구백, 삼억 팔천구백 두 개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믿고 지금부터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
중문 열고 들어왔죠? 자, 일 층 구조가 어떻게 되죠?
네. 일 층 구조가 그렇죠.
방 두 개, 욕실, 주방, 거실, 그리고 엄청나게 큰 다용도실이 있죠?
그렇죠.
자, 들어오십시오. 자, 이 번 방입니다. 자, 복층이기 때문에 여기 복층도 또 잘 나오기로 소문났잖아요.
맞아요.
대충만 하겠습니다.
네.
네, 맞잖아요.
아, 대충 하신다고요?
네.
<laughs>
가로 이 미터 칠십, 세로 이 미터 팔십. 끝.
끝.
네. 아니, 뭐 알아서 쓰세요. 왜냐하면은 수납 공간이 복층이다 보니까 너무 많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 자녀방 주셔도 되고 마음대로 그렇게 하시라고 그냥 간단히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네.
자, 이제 욕실 들어오시면은요, 메인 욕실이에요, 일 층에. 자, 욕조 딸려 있고요.
오, 그렇죠.
골드 프레임 준비되어 있죠. 세면대 변기, 그리고 수납장하고 거울 돼 있는데, 욕조 들어왔으니까 끝.
네. 끝.
예, 사이즈 뭐 이렇게 크게 설명할 필요 없습니다.
그렇죠. 말할 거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일 층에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픽스창 두 개에다가 메인 창 나와 있죠.
오,
그리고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갔고 메인 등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들어오시면 제가 전구는 다 갈아드려요.
<laughs>
혹시라도 또 그거 캐치하실까봐.
아.
어. 가로 사이즈가 삼 미터 사십 나오고요. 세로 사이즈가 삼 미터 구십 나와요. 예, 거의 안방이죠.
오, 큽니다, 확실히. 그쵸?
예, 여기서 끝이 아닌 거 당연히 아시죠?
그렇죠.
킹사이즈 침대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요. 적적하시면 이쪽에다가 티비 하나 설치하시면 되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드레스룸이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오, 드레스룸.
예, 엄청나게 커요.
오, 꽤 크네요.
예, 굳이 없어도 되는데 복층이잖아요.
오. 네. 그렇죠.
굳이 없어도 되는데 자, 요렇게 드레스룸까지 설치가 돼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요대로 쓰시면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이 집은 눈에 보이는 거 다 갖고 가시면 됩니다.
어, 그렇죠.
그리고 이제 부부 욕실.
부부 욕실.
네, 변기만 있지 않아요.
맞아요.
자, 문 옆으로 이렇게 우리 샤워랑 세면대 공간이 있으니까 김프로님이 잠깐 들어가서 찍어 주십시오.
네. 네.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에 이제 좌변기가 있고, 네.
부부 욕실이 작아 보일 거예요, 그렇게 보이면. 근데 예,
이쪽에, 그렇죠. 세면대와 샤워 수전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잘 나와 있죠.
네.
일 층은 방이 이렇게 해서 두 개고요.
네.
그 다음에 주방, 거실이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야. 그렇죠.
자, 삼 단 비스포크 냉장고 들어가 있죠.
네.
이제 요거 쓰시면 되고요. 일로 일단 먼저 오세요.
아, 먼저 가볼까요?
네, 그리고 삼성 식기세척기.
네. 아, 식기세척기까지.
요, 요거 쓰시면 되고요.
네.
자, 도마살균기 쓰시면 되고요.
어, 맞아요. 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다용도실에서 또 보여드릴 거예요.
알겠습니다.
자, 옵션은 제가 설명드렸죠.
네.
자, 기역자형 모양의 넓은 우리 아일랜드 식탁도 준비가 돼 있고, 요렇게 환기창 준비돼 있고, 싱크볼 대면형이죠.
네.
그다음에 식탁 등 이쁘게 나와 있습니다. 이 공간이요, 너무나도 넓어요.
좋습니다. 네. 맞아요. 이 공간이 엄청납니다, 진짜.
예, 그죠?
네.
너무 좋지 않아요?
와, 주방이 진짜 여기 최고 넓은 주방이에요.
주방이? 그죠?
맞아요.
더 큰 걸 놨어도 될 것 같은, 예, 그 정도로 여기가 주방이 넓다 보니까 나중에 김장을 여기서 앉아서 하셔도 됩니다.
맞아요. 여기는 김장할 때가 진짜 많아요.
진짜 김장 앉아서 하셔도 되고요.
네.
여기서 전부 치셔도 되고요.
아, 그쵸.
예, 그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네.
자, 삼성 거 하이브리드 인덕션에 자, 후드 들어가 있죠? 자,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닌 게 다용도실에서도 김장을 하셔도 돼요.
그쵸.
네, 다용도실 보세요. 자, 일단 보조 주방 나와 있습니다.
아이고야. 넓다, 넓어.
예, 여기 수전까지 잘 나와 있죠?
네.
그 다음에 이쪽에도 수전이 나와 있고 이쪽에도 나와 있는데 보세요.
네.
이게 워시타워거든요.
네.
근데 왜 이렇게 놔뒀을까요?
어, 이 공간이 다 나오니까.
이거를 올려놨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 두 개 놔야 돼요.
아, <laughs> 맞아요.
횡해갖고. 예, 그래서 안 횡하려고 내려놓은 거예요.
맞아요. 근데 여기 딱 이렇게 놓는 게 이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요.
음.
여기다가 워시타워 놓으시고 이쪽도 나머지 공간 쓰셔도 되고요.
맞아요. 뭐 장사하셔도 되고.
자, 예, 잔진보 같은, 잔진 같은 거 보관하셔도 되니까. 자, 김장하셔도 되겠죠?
그렇죠. 어, 너무 넓어요.
그죠?
네.
그 다음에 문도 예림도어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일 층은 이렇게 폴리싱 타일이다 보니까 집안이 되게 깔끔하고 산뜻하죠?
네.
자, 이제 우리 집 거실.
그쵸.
자, 보시면은 너무 좋아요.
야.
이쪽으로 바라보시게 되면 city view하고 우리 숲view.
그쵸.
그 다음에 이쪽으로 바라보시게 되면 전원주택 view인데 이 동간거리가 상당히 넓죠? 우리 공간거리 한번 볼게요.
네.
거실 폭이 사 미터 삼십 나옵니다.
어, 역시 넓네요.
제가 눈에 보이는 거 다 드린다고 했죠.
네.
자, 육십오 인치 티비거든요.
네.
육십오 인치 티비 벽걸이까지 돼 있으니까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엘지 센시스템 에어컨에 오물형 천장, 라인 조명 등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일 층 구조예요.
어.
일 층만 이렇게 해서 팔았으면 좋겠어요. 그죠?
<laughs> 하지만 또 복층이 있다는 거.
네. 야, 투룸을 이렇게 만들어도 되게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어, 그럼요.
그죠?
그러면 굳이 쓰리룸 갈 필요가 없죠.
그죠?
<laughs> 맞아요.
괜찮아요. 자, 이제 어차피 계단이니까 계단 밑에는 이렇게 또 수납 공간 만드셔서 쓰셔도 되고요.
맞습니다. 그쵸?
예, 이런 식으로 계단 쓰시고 이 층에서 한번 볼게요.
네. 자, 이 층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이렇게 계단 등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죠?
그렇죠.
자, 이 층 구조는 단순합니다.
네.
하지만 실용적이에요.
아, 실용적으로.
방이 두 개, 욕실, 테라스까지.
네. 아, 테라스.
네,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좋습니다.
이 층 오십시오. 제가 여긴 그때 많이 찍어 드려갖고 그냥 뭐 빠르게, 예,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네.
자, 사이즈만 간단히 보시면 되겠죠? 가로가 삼 미터 십, 세로 사이즈가 사 미터 삼십.
요.
자, 요 공간은 뺀 거예요. 자, 요 공간은 뭐 바-, 자녀 방으로 주실 거면은요, 여기다가 이제 장 같은 것도 조그만 거 짜주셔도 되고요.
그쵸. 그쵸, 그쵸.
요렇게 우리 거실까지 계속 장이 다 짜져 있어요.
음. 그렇죠. 수납 공간.
자, 복층은 조금 답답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창문이 조금 하면 안 돼요.
맞아요. 그쵸.
그래서 양창으로 다 내주세요.
좋, 좋네요.
그러니까 이쪽에도 창이 나와 있고 이쪽에도 창이 나와 있고 블라인드 설치돼 있죠.
와. 그쵸?
자, 요거는 원래 안 드리는 거거든요.
네.
근데 떼면 뭐예요? 예, 돈 아끼세요.
그렇지.
그냥 그대로 쓰세요.
자, 가져가십시오.
블라인드까지. 예, 자녀방으로 쓰는데 되게 문제 없죠.
아, 전혀 문제 없죠.
자, 그리고 살짝 떨어지잖아요.
네. 네.
살짝 떨어지죠.
네.
자, 제 키가 백칠십팔 점 육이죠.
맞아요.
자, 가장 낮은 데 들어왔는데도 남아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렇죠.
네.
집은 이렇게 지어야 됩니다.
그럼요.
복층은.
그쵸?
이렇게 구부리면 좀 그렇잖아. 모양 빠지고.
아유, 맞아요. 맞아요.
자, 여기까지도 이렇게 수납장 준비되어 있고요.
네.
이제 복도 지나서 이쪽에 메인 욕실 이 층에.
아, 이 층에 욕실.
자, 욕실도 이렇게 지어야 됩니다. 샤워 되죠.
오, 오, 욕실도 공간이 꽤 있습니다.
네, 여기도 조금 떨어지는데 제가 가도 남죠.
네. 그쵸.
자, 샤워를 해볼게요.
아, 샤워를 하신다고요?
어, 괜찮죠?
<laughs> 네. 아, 깔끔하게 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자, 창 크게 잘 나와 있고 세면대 변기하고 수납장까지.
맞아요.
욕실 괜찮죠?
아유, 좋죠.
크게 잘 나온 거예요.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쪽이 이제 또 안방? 뭐 이 층에 안방?
그쵸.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죠.
뭐 그렇게 쓰셔도 되겠죠? 넓어요, 엄청.
아, 큽니다.
사-, 가로가 삼 미터 칠십, 세로 사이즈가 사 미터 삼십이에요.
야, 복층인데도 방 사이즈가 굉장합니다.
네, 뭐 남자 자녀, 여자 자녀 하나씩 방 주셔도 되고요.
그렇죠.
예, 뭐 하나는 이제 우리 집 전체 드레스룸을 쓰셔도 되고.
맞아요. 크기 자체가 워낙에 넓습니다.
예, 여기도 창 나와 있죠.
그쵸?
그리고 여기 블라인드 설치돼 있으니까 요거 그대로 쓰시고요.
<laughs> 맞아요.
나중에 또 바꾸시면 되죠. 그래서 방도 되게 쓸모있게 잘 나왔고 이렇게 복도까지 잘 준비가 돼 있죠.
네.
자, 그럼 마지막 뭐가 남았을까요?
자, 이제 저희 집 테라스가 있겠죠.
자, 케이씨씨 창호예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집안이 되게 조용해요.
아, 맞아요.
진짜예요? 자, 들어오시면은 여기에 다 뻑이 가시죠?
아, 제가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저게 와, 자, 완전 city view를 보고요.
저쪽으로 쭉 가시면 이제 야당역. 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전원주택.
그렇죠.
와,
그리고 전기 나와 있고요. 음.
그쵸?
물 빠지는 공간 잘 들어가 있죠.
그쵸.
그냥 여기서 이제 영상 맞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테라스에서 뭐 하시기는 뭐 내 집이니까 내 마음대로 하시고요.
<laughs> 맞아요.
제가 뭐 하라 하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요.
그죠? 마음대로 여기서 뭐 마음껏 테라스 즐기시고, 더 좋은 게요, 양옆이 이렇게 막혀 있잖아요.
네. 그쵸.
파벽돌로.
네.
그러셔서 따로 뭐 어닝 같은 거, 비 오는 날 안 쓰실 거면 어닝 안 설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쪽에서 그냥 마음껏 따로 이렇게 뭐 가림막 가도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쵸.
괜찮죠?
아우, 너무 좋죠.
네, 야당역이 도보 팔 분이거든요.
네.
네, 도보 팔 분 거리고, 그 다음에 요즘 뭐 옵션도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맞아요.
근데 특가 세대들이 옵션이 빠지는 거 아시죠?
그쵸. 대부분 그렇죠.
네, 여기도 특가 세대인데 여기는 옵션을 다 드립니다. 예, 다, 옵션을 다 드리니까, 예, 가구 좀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복층 찾으시는 분들 있죠?
맞습니다. 네.
저렴한 금액으로 이 복층 갖고 가시면 되고요. 복층 실입이 오천 정도에 들어가실 수 있다는 것도 진짜 대단한 겁니다.
그쵸. 엄청난 일입니다, 이것도.
네, 그러니까 요 영상 보시고, 여기는 솔직히 말해서 계약이 잘 돼요. 잘 되는데 뭐 대출 때문에 해약이 돼서 제가 또 나온 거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빠르게 연락 한번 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저렴하고 풀옵션이 나오는 복층이 있는 대로 계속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